오늘 마가복음 10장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길을 가시는데 어떤 한 사람이 달려와서 주님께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17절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22절에 보면 이 사람은 재물이 많은 부자였습니다. 마태복음에는 그가 청년이었다고 밝힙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그가 관원이었다고 덧붙입니다. 관원은 공식적으로 높은 직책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부자, 청년, 관원. 이 정도면 세상 사람들이 충분히 부러워할 만한 인물입니다. 1등 신랑감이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거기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에 대한 관심도 있습니다. 세상의 속물이 아니라는 뜻이지요. 자, 게다가 오늘 주님과 나누는 대화를 보면은 율법도 잘 지켰습니다. 소위 신앙도 좋았다고 할 것입니다. 1등 신랑감이요, 우리 모두가 부러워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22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복음서에서 기록된 여러 만남 중에 가장 씁쓸한 뒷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님은 이 청년을 사랑했습니다. 21절에 분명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자 청년 절대 위선자가 아닙니다. 다른 바리새인처럼 예수님을 시험하러 온 것 절대 아닙니다. 그는 진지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영생을 얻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이 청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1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기 우리 주님이 이 청년에게 한 가지 부족하다고 했는데 사실은 결정적으로 부족한 것입니다. 이 청년 분명히 주님께 십계명 다 지켰다고 당당하게 대답했죠. 자, 그러나 보세요. 십계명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랍니다. 이 부자 청년 당연히 자기는 다른 신들 섬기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이 이 청년의 마음에 진짜 신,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대신 앉아있는 그것을 알려주십니다. 그게 뭐냐? 바로 재물이었던 겁니다. 이 부자 청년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이 있었고 예수님이 그것을 지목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가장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십계명 제1계명 너는 나 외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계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십계명 제1계명은 단순히 우상 숭배하지 말라 하는 그런 좁은 뜻이 아닙니다. 나 외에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알파나이라는 말인데 이것은 내 얼굴 앞에라는 말입니다. 즉, 이 계명은 내 얼굴 앞에는 오직 너만 있어라. 너 앞에 나만 있게 해라. 너와 나 사이에 다른 어떤 것도 없게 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진짜 사랑이죠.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래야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요구합니다. 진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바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하나님을 대신할 만큼 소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자기의 모든 것, 자기 자신이라고 할 수 있는 아들 이삭, 즉 자기를 부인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십자가, 아무리 이삭이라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는 그 십자가를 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십자가의 길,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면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 어린 양.
죽어야 하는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단에서 피 흘리고 찢어져서 죽은 어린 양, 저 갈보리 십자가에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가시관 쓰시고 손발에 대못이 박히시 물과 피를 다 흘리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음의 길 끝에서 받게 되는 은혜요 축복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큰 복입니다. 예수님으로만이 죽어야 하는 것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죽어야 할 이삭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신 어린 양, 바로 우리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이삭이 살아난 거예요. 여러분, 어둠과 죄에 빠져 술독에 빠져 있는 내 남편 누가 살릴 수 있습니까? 게임에 빠져 중독에 빠져 낙심과 우울증에 병든 내 아들 내 딸들을 누가 살릴 수 있습니까? 내가 살릴 수 있어요? 차라리 엄마가 너 대신 죽어주마 한다고 그 자식이 살아나나요? 아니요. 아무리 내가 잔소리하고 매달려도 그 자식 내가 살릴 수 없어요. 내 자녀를 살릴 수 있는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 내 자녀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보혈로 우리 아이들을 덮어서 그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실 때, 그때 우리 아들, 내 딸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 혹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대부분의 사람들 마음속에도 아마 물질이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이념이 될 수도 있고 명예나 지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상처를 꼭 끌어안고 있으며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원칙을 정하고 그것을 도무지 내려놓지 않으려고 합니다. 오늘 새벽 성령을 의지하여 말씀을 의지하여 이것들을 내려놓지 못하는 나를 부인하게 하옵소서 기도합시다. 내가 내 힘으로 불가능하지만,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큰 선물, 가장 큰 복, 예수 그리스도로 치유되고 진정한 구원의 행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주님께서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장 주고 싶어 하시는 것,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요구하시는 것, 나와 하나님 사이에 어떤 것도 끼어들지 않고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 한 분만 있기를 원하시는 그 순결한 사랑을 말씀하십니다.
사람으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사오니 오늘 새벽 우리가 내가 하나님 대신에 의지하고 손에 꼭 쥐고자 하는 무엇이든지 다 부인하고 나에게 주신 십자가 질 수 있게 믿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오늘도 우리가 맛봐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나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 부인하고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